일론 머스크의 선택은 도지였습니다. 도지가 다시 주인님을 찾아 꼬리를 흔들며 돌아오고 있지요. 도지와 함께 질주하는 또 하나의 코인이 있습니다. 바로 카르다노 에이다입니다. 코인 시장의 희비가 엇갈리고 있는데요. 함께 살펴봅니다. 안녕하세요. LA의 비트슈아입니다. 아, 이거 여러분들의 요구사항이 너무 많아서요. <laughs> 요즘 음성만 넣으면 캐릭터를 만들어서 얼굴까지 움직이는 프로그램들이 있죠. 많은 분들이 제가 실제 사람이 아닌 AI가 아니냐고 물어보십니다. 아, 그래서 제가 정체를 알았으니 살려둘 수가 없다라고 <laughs> 답글을 달았습니다. 또 어떤 분은 제가 AI라는데 자기 왼손을 건다고 하고 그 밑에 다른 분은 오른 다리를 건다고 합니다. 아, 이거 장애인들이 더 생기기 전에 빨리 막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렇게 눈도 깜빡이고 확인을 시켜드립니다. 아, 처음엔 제가 농담인 줄 알고 웃어 넘겼는데 심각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서 오늘 제가 이렇게 이상한 행동을 해봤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같은 인간이고요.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 파트너입니다. 자, 오늘은 세 가지 주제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도지 선택, 저평가된 비트코인, 그리고 카르다노 에이다의 질주. 시작해볼까요? 아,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XRP가 중앙화라고 했는데요. XRP는 탈중앙화가 맞죠. 다만 노드가 다른 탈중앙화에 비해 적다는 뜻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일론 머스크가 코인 시장을 들었다 놨다 하고 있죠. 어제는 비트코인이 아닌 다른 암호화폐를 선택한다고 해서 저희가 도지와 에이다가 아닐까 하는 추측을 해봤는데요. 이렇게나 빨리 도지를 선택할 줄은 몰랐습니다. 자, 함께 보시죠. 도지 개발팀과 transaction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작업 중입니다. 가능성이 있고 희망적입니다. 아, 그리고 위에 또 사진이 하나 있죠. 저희들이 불안에 떨고 있을까봐 친절하게 위에다가 Don't panic 이란 메시지를 보여주고 있지요. 불안해하지 마라. 아, 이거 너무 고마워서 눈물이 앞을 가리는데요. 참. <laughs> 네, 오늘 도지 발표에 앞서서 새벽에 또 이런 트윗을 날렸습니다. 비트코인이 쓰는 전기양을 보여주는 표를 올립니다. 비트코인이 어마무시한 에너지를 쓰고 있다는 거죠. 자기가 무슨 뭐 지구를 지키는 독수리 오형제쯤 되는 것처럼 행동을 하는데요. 아, 여기에 대해서는 벌써 너무나도 많은 반박 자료들이 있고 어제 영상에서도 제가 살짝 언급했었죠. 그리고 여러분들의 귀한 시간을 할애할 값어치도 없다고 느껴져서 그냥 넘어갑니다. 대신 오늘은 다른 각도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 전 마이클 세일러의 인터뷰인데요. 전 세계적으로 연 16만 테라와트의 에너지를 만들어낸다고 합니다.
100만의 1000배가 기가고요. 기가의 1000배가 테라입니다. 어쨌든 그 16만 테라와트 중 5만 테라가 그냥 허비된다고 합니다. 3분의 1이 쓰지도 않고 버려지는 거지요. 자, 그 중에 비트코인이 쓰는 에너지는 120 테라와트입니다. 전체 에너지의 0.075%를 쓰고 있는 거고요. 버려지는 에너지의 1%도 아닌 0.24%입니다. 감이 오시죠? 아, 그리고 이 트윗에 대한 답글 중 딱 하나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분이 물어봅니다. 일론, 그런데 비트코인 사기 전에 리서치는 안 했어? 아, 이거 뼈를 때리는 질문이죠. 어쨌든 일론 머스크는 이렇게 물밑 작업을 한 다음 오늘 LA 시간으로 오후 3시경에 도지코인을 선택하는 트윗을 날려버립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게 도지 차트인데요. 자, 이 부분이죠. 여기 순간 20%가 올라버립니다. 실망한 도지코인 홀더들에게 새 희망을 안겨주는 건데요. 도지코인 오늘 호재의 연속입니다. 코인베이스가 도지코인을 6주에서 8주 사이에 상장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동안 도지에 물리신 분들 일단 축하드립니다. 자, 이제 비트코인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지금 가장 저평가되어 있는 코인은 비트코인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저희가 알고 있는 악재들을 냉정하게 따져보면 비트코인의 근간을 흔드는 악재는 하나도 없습니다. 겁만 주거나 배신 때리거나 공포 조장 여론몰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그런데 비트코인의 상용화와 기관들의 투자 상황을 보면 이보다 좋을 수는 없습니다. 플랫폼 기업들은 비트코인 관련 인프라를 구축 중이고요. 모두가 알고 있는 건 비트코인은 지금 심한 공급 부족입니다. 비트코인 차트를 보시겠습니다. 지금 현재 가격이 49,000달러 정도죠. 지금 주봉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동안 일봉으로만 보다가 오늘은 한 발짝 물러서서 큰 그림을 보는 거죠. 자, 화면에 보이는 파란색이 20주 평균 이동선인데요. 자, 상승장으로 들어서면 20주 평균 이동선에서 튕겨 올라가는 게 보이시죠? 2017년 차트를 보실까요? 자, 여기 2016년 7월 4일 반감기 후 1년 정도 후가 이 정도입니다. 이때가 2017년 7월이죠. 자, 늘려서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이 정도에 와 있다면 이거 많이 힘든 시간이겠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20주 이동 평균선까지 떨어져 있죠. 여기서 손절하신 분들도 얼마나 많겠습니까? 자, 여기서 앞으로 한번 재생해 볼까요? 일주일 단위입니다. 자, 이렇게 쭉쭉쭉쭉 올라가죠. 올라가죠. <laughs> 자, 어떤가요?
자, 이제는 2021년으로 돌아옵니다. 2020년 반감기 후 딱 1년이 지났습니다. 지금 우리는 여기 20주 평균 이동선에 다 있죠. 여기 주봉이니까요. 앞으로도 1, 2주간 더 하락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절망할 때가 아니고 새로운 도약의 준비 기간이라 보여지는데요. 자, 과거는 물론 똑같이 반복되지는 않겠죠. 하지만 저희에게 힌트를 주고 방향을 제시하기는 합니다. 자, 지금 기관들의 거대 자금이 유입되고 있는 만큼 2017년만큼 가파르게 오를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큰 가능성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건 사실이라고 여겨지는데요. 비트코인 홀더분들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화제의 중심에 있는 오늘의 주인공 카르다노 에이다를 살펴봅니다. 아, 이게 무슨 일이죠? 예상은 어느 정도 하고 있었지만 너무 잘해주고 있죠? 그동안 제가 카르다노 에이다를 무게있게 다뤄왔었는데요. 어느 분이 유튜브 시작한 지도 얼마 안 된 사람이 에이다 영상만 너무 많고 수상한데요? 하시길래 저는 에이다 직원이 아닙니다 라고 답해드렸습니다. 제가 지난 아프리카 딜 미리 보기 영상에서 에이다가 이제는 움직여야 한다고 제가 초록색 박스까지 쳐놨었죠. 자, 화면에 보이시는 이 시점인데요. 알론조 하드포크가 세 달여 정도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까지 패턴으로 보아서는 이때부터 움직여야만 한다고 했습니다. 혹시 에이다 매수 계획이 있으신 분은 꼭 이 영상을 보시고 움직임의 패턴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의 현재 차트입니다. 아, 이거 너무 아름답죠? 지금 smart contract 관련 뉴스들이 나와서 이렇게 뜨거운 건데요. Mainnet 론칭에 앞서서 testnet을 먼저 론칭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테스팅이 완료되면 mainnet으로 보내지는 거죠. 그렇게 진행 상황이 이제는 하나둘씩 눈으로 보여지니까 가격으로 반응하고 있습니다. 어제 발표한 칼다노의 생태계입니다. 자, DeFi 관련 프로젝트 NF도 무게있게 지원하고요. Payment, 보험, 오라클 등등 다양하게 프로젝트들이 연결됩니다. 앞으로도 무게 있는 프로젝트들이 연결될 때마다 호재로 작용될 듯 합니다. 제가 2021년 최고의 코인을 에이다로 선정했었지요. 이건 아주 개인적인 저의 선택입니다. 에이다보다 더 많은 수익을 가져다 줄 코인들이 훨씬 많겠죠. 다만 저의 선호도에 맞춰서 고르다 보니 에이다를 선택했습니다. 제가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인데요. 제 개발 철학과도 맞고 프로젝트의 비전과 발전 가능성, 더 정확하게는 수익 가능성이 아주 크다는 생각에 저는 에이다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견해를 말씀드리자면, 이거 지극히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입니다.
자, 앞으로 3달간 가장 예상 범위 안에서 움직일 수 있는 코인이 에이다라고 생각되는데요. 알론조 하드포크까지는 그냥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되는데요. 지난번에 우리 함께 연습했었죠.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팔아라. 단기 수익을 노리시는 분이 계시다면 상승세가 좀 수그러들 때 그때 사시던지, 아니면 며칠 전처럼 세일할 때 사셔서 알론조 하드포크 전날 분할 매도로 좀 팔아버리면 어떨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단기로 치고 빠지는 전략인데요. 사시라는 게 절대 아니고요. 그런 아이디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실패할 확률도 높습니다. 저는 책임 못 집니다, 여러분. <laughs> 그리고 참고로 저는 알론조 하드포크 날 안 팝니다. 저는 더 길게 보고 있습니다. 나중에 출구 전략을 여러분들과 구체적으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모두가 힘든 상황이지만 이럴 때일수록 재점검하며 큰 그림을 그려보자는 취지에서 여러 이야기들을 나누어 보았습니다. 제가 비트코인 중심으로 늘 이야기 드리는 이유는 다른 모든 코인들의 기본이 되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코인들도 비트코인의 움직임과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 생각됩니다. 자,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